안녕. 친구들, 현지인들이 추천하는 해운대 송정 양식 맛집 2탄이야. 시간이 없으니 빠르게 소개할게. 여섯 번째 맛집은 태국 현지 맛을 볼 수 있는 태국 음식 맛집 K솜차이 해리단길점이야. 여기에 특미는 꿍커리와 셀렉남이야. 태국 음식이 생각나면 여길 꼭 들러봐. 후회하지 않을 거야. 일곱 번째 양식 맛집은 좌동재래시장 근처 맛집인 이탈리아 레스토랑 오스테리아 오로야. 여긴 여러가지 화덕피자와 파스타가 유명한데 특히 트러플 크림 파스타가 맛있어. 여덟 번째 양식 맛집은 해운대 로데오 거리에 위치한 멕시칸 요리 전문점 무이에노야. 이곳은 타코와 퀘사디아가 유명해 남미의 정취를 느끼려면 꼭 이곳에서 맥주와 함께 타코를 시켜봐. 아홉 번째 맛집은 베트남 쌀국수 맛집 라이오기야. 베트남 지역별 대표 쌀국수를 맛볼 수 있는 매장이야. 베트남 커피와 사탕수수 주스도 맛있으니 한번 시켜 마셔봐. 10번째로 소개한 양식 맛집은 해운대 달맞이길에 위치한 수제 버거집 문버거 본점이야. 정통 수제버거 맛집으로 사장님의 치즈폭포 퍼포먼스를 보러 많이 오니 실제로 구경하며 수제버거의 맛을 느껴봐. 해운대 송정은 양식 맛집이 이거 말고도 너무 많아 새로 생기는 맛집 위주로 만들어 올릴 테니 계속 지켜봐줘. 안녕.